안녕하세요. 코인스페이스 코인 전문 트레이더 이태준입니다. 오늘은 지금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바이낸스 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이낸스가 칠백 달러를 돌파하며 다시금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여기서 끝일까요? 차트 흐름과 뉴스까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관 유입과 규제 완화 모멘텀. 미국 및 아시아 기관들의 자금 유입이 늘어나며 바이낸스 코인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싱가포르와 홍콩의 규제 완화가 긍정적인 신호를 주며 바이낸스가 주요 거래소 통합이 상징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차이나에서는 최근 DeFi 및 알더블유에이의 관련 프로젝트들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는 최근 노드 안정화와 블록 생성 속도를 개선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이로 인해 체인 안정성이 강화되며 기관들의 신뢰도 얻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애널리스트들은 바이낸스가 단기 칠백오십 달러, 중장기 구백에서 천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재 바이낸스는 칠백오 달러 부근에 위치해 있으며 과거 저항선이었던 칠백오십 달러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는 강력한 삼각수렴 상단에 돌파하려는 시도로 해석됩니다. 이제 차트를 보시면 상승 채널 이탈 후 수렴 구조 진입 이전에 형성된 상승 추세 이후 조정을 거쳐 수렴 삼각형 구조를 만들며 거래량이 줄어들었습니다. 현재는 고점 수렴부 돌파 직전 노란색 상승 곡선 흐름이 보이며 상단 돌파가 유력한 흐름입니다. 매물대와 저항을 보시면은 칠백이십에서 칠백오십육 달러 구간은 강력한 저항입니다. 이 구간에서 단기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거래량을 한번 확인하시면 돌파 직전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은 긍정적입니다. 상승 시나리오로 봤을 땐 칠백이십 달러 돌파, 칠백오십육 달러 안착, 칠백팔십 달러 테스트, 이후 단기 팔백 달러, 중기 팔백오십에서 구백 달러까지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하락 시나리오로 봤을 때 칠백오 달러 지지 실패 시 육백팔십에서 육백사십 구간 지지 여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하단 추세선인 육백이십 달러 근처에서 재매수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스윙 전략이 더 유효합니다. 알에스아이 과매수 구간 접근 시 일부 익절 고려, 단기 분할 매수 후 돌파 시 눌림목 매수 전략 추천, 알더블유에이 및 DeFi 테마와 결합된 종목 필터링 시 바이낸스의 우위 예상됩니다. 지금처럼 중요한 구간에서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는 뉴스 흐름, 기술적 분석이 함께 가야 합니다. 바이낸스처럼 기관들이 주목하는 코인은 단기간에 큰 움직임이 나오기도 하죠. 혹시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위에 번호 공일공 사사공일 사삼공오 번으로 문자, 구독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가지 코인들까지 매일 핵심 요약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코인스페이스 코인 전문 트레이더 이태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